Round and round, I never know why. Round and round, and it just shows way out. It's my life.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이번 airdrop은 Doge Finance 토큰입니다. DOGEF 단위를 쓰고 있고요. 디앱 방식입니다. Claim 시 10개의 도지 토큰, DOGEF 코인을 주고요. 만약 그 0.05개의 BNB가 소모됩니다. 즉 0.05개의 BNB를 소모시켜서 클레임을 걸면 10개를 주는데, 특이한 것은 0.01개의 BNB를 주고 presale 참여하면 5,000개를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배수관계 따져보면 0.05 곱하기 2 하면 0.01이잖아요. 이게 되게 웃긴 게 어쨌든 0.005 BNB 소모 거기에 두 배인 0.01을 주면 5,000개를 준다고 합니다. 배수가 엄청나니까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팬케이크 스왑에 리스트 확인되어 있습니다. 자, 참여 링크와 contract 주소 상세 설명란에 올려놓을 거고요. 자, contract 주소 복사하셔서 트러스트 월렛에 해당 토큰 주소 생성하시고, 그 다음에 참여 링크 상세 설명란에 있는 참여 링크 클릭하셔서 일단 여십시오. 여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공유하기 버튼 눌러서 여러분 얘를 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트러스트 월렛으로 가시고요. 제가 이전에 시연을 한 게 있었는데 몇 개를 받았는지 기억이 안 나서 일단 10개를 신청했었네요. 기본만. 자, 이번에는 어쨌든 디앱 가셔서 자, 배율이 2배 주고 0.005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제가 오타였나? 너무 배율 차이가 큰데요. 자, 이렇게 오시고 우측 상단에 이더리움 마크 눌러서 스마트 체인으로 바꿔주십니다. 잠시 일단 확인 좀 할게요. 밑에 있는 claim airdrop을 누르시면 자, 밑으로 내려갈 거고, 자, 여기 다시 한번 claim airdrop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르면 지금 소모되는 게 0.005 BNB가 맞죠. 그러면 실제로 이번에는 0.01을 입력해서 이게 잘못된 건가? 배율 차이가 너무 커서 0.005개는 10개를 주는데 그 두 배의 BNB인 0.01개를 지불하면 5,000개를 준단 말입니까? 진짜인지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위에는 이제 이렇게 써 있거든. 0.01개의 BNB는 5,000개를 준다. 너무 커서 일단은 buy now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0.01개로. <clears throat> 그럼 0.01이 소모되고요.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을 했고, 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10개의 도지가 있었던데 보면, 아, 5,000개가 아니고 50개군요. 아, 이것들이 <laughs> 어쨌든 2배 주면 5배 줍니다. 뭐 어쨌든 뭐 나쁘지 않, 하긴 그 2배 BNB를 줬는데 500배의 코인을 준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우리 다시 한번 가서 0.05 BNB 소모해서 10개를 얻고요. 0.001을 소모하면 5,000개가 아니라 50개를 준다로 바꿔야겠죠. 그래야 뭐 하긴 이것도 뭐 어쨌든 2배 더 주면 5배 더 줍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First Doge Finance, 어쨌든 팬케이크 스왑의 리스트도 있고, 뭐 모든 airdrop이 받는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겠지만 뭐 잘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여러분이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